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구과 반대되는 구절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필라 중앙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경선 목사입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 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경을 통하여 삶 이후에 있는 모든 그 세상에 관한 분명한 소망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기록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확인하고 또 이제 성경에 나타난 여러 연관된 말씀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의 지혜가 부족하거든 지혜를 허락하시고 또 지식을 담을 수 있는 충분한 우리의 능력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빠뜨림 없이 바르게 이해하고 우리의 영적인 삶에 바르게 적용하며 실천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펴겠습니다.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반대되는 구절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한 주 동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기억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우리는 준비하고 예비하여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증거하고 바로 소망에 관한 그 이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그분을 만나서 다시 부활의 소망과 또 우리 주님을 살아서 만나서 하늘에 가는 그 소망에 관한 그 이유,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에 관한 그 이유를 묻는 어느 누구에게든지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고 예비하고 있으라고 베드로는 권고합니다. 사도 바울도 이야기하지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할 것이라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이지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언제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느 때든지 어느 타이밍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순간이 온다면 우리는 불현듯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하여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겠지요.
시대소망 삼백오십삼 페이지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진리의 말씀은 하나도 감추지 않으셨지만 항상 그것을 사랑으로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무리하시거나 쓸데없이 가혹한 말씀을 하시거나 민감한 자에게 공연한 고통을 주신 일이 전혀 없으셨다. 그는 인간의 약점을 비난하지 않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람들이 영혼 불멸에 관한 가르침을 정당화하기 위하여 성경에 여러 비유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나 혹은 비슷한 다른 어떤 말씀들을 끌어다가 자신들의 가진 생각과 사상을 정당화시키기 위하여 사용하는 말씀들을 우리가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작으로 이제 일요일 소지부터 시작해서 목요일 소지까지 끊임없이 나타나는 그런 말씀들을 우리 함께 다루면서 바른 이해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들이 늘 우리에게 다가와서 그런 한 질문을 할 때에 우리는 머쓱해 하거나 그 부분에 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할 때에 제대로 된 설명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시간들을 통해서 사실 우리는 이것을 난해 성경 구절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가 늘 준비하고 이해하고 있으면 이것은 난해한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의 죽음과 사후의 세계에 관한 성경의 여러 말씀 가운데 잘못 이해되어지고 적용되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인지 우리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일요일 소지에는요, 부자와 나사로에 관한 비유가 나옵니다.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여기 질문처럼 바로 이 이야기가 사후세계에 관한 문자적인 묘사가 아닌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를 앓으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에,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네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가로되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에게 증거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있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자, 이 부분을 먼저 우리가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실제가 아니라 비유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이것은 일련의 비유 중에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잃어버린 양, 그리고 잃어버린 동전, 그리고 탕자, 잃어버린, 잃어버렸던 아들이지요. 그리고 불의한 청지기 한 다음에 불의 이 청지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 다음에 비유가, 이 비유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 비유들 속에서 그리스도가 가르치려고 한 교훈을 찾기보다는 세부 사항을 조목조목 따져가면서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고자 한다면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과장 없는 문자 그대로의 이야기라고 가정을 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가 이 가정을 해보는 가운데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 사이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부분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천국의 사람들이 지옥에서 불타고 있는 사람들을 볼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사람들이 지옥에서 불타고 있는 사람들을 볼 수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천국이 되지 못하겠지요. 고통받고 그 죽어가는 그 영혼들, 형제 자매들을 보면서 그 천국이 천국이 될 수 없겠지요. 그들이 지옥으로부터 들려오는 비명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그것은 천국이 아닐 것입니다. 비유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영혼 또한 실제로 손가락과 혀를 갖고 있는가? 아브라함이 모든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커다란 가슴을 갖고 있는가? 비유들을 문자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문제를 불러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천국에서 끊임없이 고통을 받는 우리의 친구들의 모습을 본다면 끔찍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바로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몇 가지 사실을 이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자, 그러면 이 본문의 이 말씀들을 우리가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겠습니까? 첫째, 우리는 하늘과 지옥이 각 곳에 거하는 자들이 서로 대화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임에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마치 천국과 지옥이, 하늘과 지옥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가까운 거리인 것처럼 그렇게 묘사하지요. 그래서 죽음 이후에도 또 보면 몸이 무덤에 누워 있는데 손가락 그리고 눈, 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목마름까지 느끼는 의식을 가진 영혼이 과연 영혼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 이 말씀이 죽은 자의 상태를 묘사하는 것이라면 하늘은 분명 기쁨과 행복의 장소가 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구원받은 자들이 자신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끝없는 고통을 지켜본다고 하는 것, 그것은 슬픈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교훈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내세라고 하는 그 세상에서 현세의 신분에 의해서 내세가 결정되는 것이 아님을 바로 오늘 본문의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현세의 재물의 축복을 많이 받았다고 해서 꼭 내세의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하시기 위하여 이것은 바로 비유로 사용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이 말씀들을 우리가 살펴본다면 이십팔 절에서 구원의 기회는 오직 현재 살아가는 세상뿐임을 바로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유 중에 나오는 것처럼 한 번 죽고 나면 그 운명은 바꿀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구원의 가장 확실한 도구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이지요. 그래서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은 심지어 죽은 자가 살아나서 증거에도 믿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권위 있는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 당시 통용되고 있는 유대인들의 이야기를 이용한 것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이것은 실제의 이야기가 아니라 비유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현재의 실제적 이야기로 받아들인다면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을 우리는 이미 설명을 통하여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이 말씀의 이해를 통해서 부자와 나사로에 관한 이야기가 더 이상 우리의 어, 답을 불편하게 하거나 우리의 마음이 불편해져서 대답하기에 곤란한 그런 질문이 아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실물교훈 이백육십삼 페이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말씀하신 배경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이 비유는 그리스도께서 유대인의 입장에 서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죽는 날로부터 부활할 때까지 의식을 갖고 있다는 교리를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청중들 속에 많이 섞여 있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잘 아시고 그 중요한 진리를 그들에게 가르쳐 주기 위하여 이 비유를 그들의 선입견에 따라 구성하였다라고 실물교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는 중요한 영적 교훈을 주기 위한 비유였습니다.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죽은 자의 상태를 나타내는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 분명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이 이야기, 우리가 많은 이런 사후의 문제에 관하여 이야기할 때에 다른 여타 교파들이나 혹은 다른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이것에 관하여 종종 질문하지만 참으로 어리석은 질문임을 우리가 이 말씀에 관하여 분명하게 깨닫고 있을 때에 그것들을 지적해주고 다시 말씀을 바르게 풀어 그들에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권면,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제든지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주어질 때 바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 속에 살아가며 말씀으로 준비되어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예비하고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